안녕하십니까?
자, 요즘 같은 구인난에 들어온 아주 귀한 신입사원들이니까 다들 잘해주고 뭐 힘든 일 있으면 이 대표한테 언제든지 말하고. 어?
네, 네, 감사합니다.
자, 신입사원도 뽑았으니까 이어서 진급심사 발표가 있겠습니다.
이번엔 누가 부장으로 진급하려나?
당연히 민성준 과장님이지. 회사 처음에 만들어질 때부터 뼈 빠지게 고생했는데. 민성준 과장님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고마워. 자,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 부장 진급 김수환. 아, 수환아, 아, 축하해, 축하해. 수환아, 좀 웃어. 좋은 날이잖아.
알았어, 알았어. 야, 대리에서 부장으로 저렇게 빨리 진급한다고?
김수환 대리 사장님 친척이잖아.
야, 민성준 과장이 어떻게 하냐? 야, 민성준 과장이 웬일이래, 지각도 하시고.
그만두셨어.
어?
진급심사 벌써 네 번째 대표님 친척한테 밀려서.
와, 우리도 나중에 저렇게 되는 거 아니겠지?
에이, 우리는 챙겨주시겠지.
그지?
안녕하세요, 과장님. 신입사원 이송경입니다.
어, 반가워요. 저는 마케팅 겸 인사팀 겸 기획팀 겸 기술지원팀 겸 씨에스 응대 및 사내 유튜브 관리하고 있는 주현정 과장입니다.
어, 역시 과장님이라서 하시는 일이 진짜 많으시네요.
아, 네.
그럼 저는 뭐부터 하면 될까요, 과장님? 시키시는 건 뭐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그대로 인수인계 받으시면 돼요.
다, 다요? 왜요?
아니, 제가 내일 회사를 관두거든요. <laughs>
어, 이동규 씨 왔어?
아, 예, 대리님. 오늘 주과장님 그만두신다고 했었는데 인수인계 받던 제 동기는 왜 출근 안 해요?
같이 그만뒀대.
아,
그래서 너가 저 인수인계를 다 받아야 될 것 같아.
그럼 월급이 조금 오르겠죠?
십만 원 올라서 백구십.
아, 올라도 여전히 최저시급보다 못하네요.
그렇지.
야,
신입사원 이동규 씨가 안 보이네?
그만뒀대.
왜?
낸들.
대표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야, 말했잖아. 힘든 일 있으면 얼마든지 이야기하라고.
제가 마케팅 겸 인사팀 겸 기획팀 겸 기술지원팀 겸 씨에스 응대 및 사내 유튜브 관리를 맡게 됐는데 일이 너무 많아서 혹시 월급 좀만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
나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하는데 우리 회사가 지금 돈이 없어. 사 분기 때 흑자로 돌아설 것 같은데 그때 꼭 올려줄게. 아니다, 그때라고 어정쩡하게 하지 말고 시월 이십일 이렇게 딱 정해놓자고. 어?
네, 알겠습니다.
미안해. 오늘 이걸로 소고기라도 사 먹어.
네.
야, 이게 이번에서 롤렉스 신상인가? <laughs>
야, 신입사원들 어디 갔냐?
다 그만뒀대.
그럼 우리가 대리인데 제일 말단이네.
그지.
어, 다들 일 중이야.
안녕하십니까.
요즘 부사수 없이 일하느라 참 힘들지? 사람들이 일을 안 하려고 해가지고 사람 뽑기가 진짜 힘들어요. 아휴, 나 오늘 기분이다.
예.
나 먼저 퇴근할게.
야, 두현아 축하한다.
어?
네가 이제 이 회사의 대리이자 과장이자 차장이자 부장이자 부사장이야.
그게 뭔 소리야?
나도 이제 그만둔다는 소리지. 안녕.